오늘 아침은 한겨울만큼이나 춥습니다. 부산도 기온이 영하 삼 도 가까이 떨어지면서 올겨울 들어서 최저 기온을 기록했는데요. 절정에 달한 이번 추위는 내일 낮부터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자세한 날씨 정민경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매서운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아직 계절은 초겨울이지만 날은 한겨울만큼이나 추워졌는데요. 오늘은 옷장에서 두꺼운 겉옷을 챙겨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엔 부산도 기온이 영하 삼 도 가까이 떨어지며 올겨울 최저기온을 기록했습니다. 기온만 어제 이 시각보다 육 도가량 낮고요. 체감온도는 영하 팔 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도 칠 도에 머물러 어제보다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가운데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점점 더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부산은 이틀째 건조주의보가 내려졌고요. 오전까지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경남도 전 지역이 올겨울 들어 가장 춥습니다. 낮에 기온이 오르더라도 어제보다 일 도에서 오 도가량 낮겠는데요. 한낮 기온 부산과 양산이 칠 도, 창원은 사 도에 머물러 온종일 춥게 느껴지겠습니다. 현재 동해남부 먼바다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절기 대설이자 주말인 내일은 낮부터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고요. 다음 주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이번 주보다 추위가 조금 풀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